차량용품 추천 영상들 보면 뭐 여러 가지가 나오더라고요. 무선 청소기에서부터 뭐 인테리어 조명, 동물 피규어, 뭐 카플레이, 싸제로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, 디퓨저, 뭐 미니 냉장고. 아, 근데 이건 너무하잖아. 리얼 쓸데없는 것들만 나오고 해서 제 차 용품들입니다. 뭐가 보이나요? 핸드폰 거치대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저기 핸드폰 번호 적어놓는 판 하나 있고 끝입니다. 그리고 이제 쓸데없는 용품들에 대해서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말해보겠습니다. 앞서 말했듯이 무선 청소기요. 그냥 주유소 같은 데 가서 오백 원 넣고 쓰는 청소기가 훨씬 파워도 세고 모래 같은 거 다 빨아줍니다. 두 번째가 뭐였죠? 싸제 엘이디 조명? 이거 처음 오 분만 예쁘고 그 다음은 눈 아픕니다. 사지 마세요. 그리고 동물 피규어? 이거는 그냥 급정거하거나 사고 나면 고정되어 있는 게 떨어져 나가서 얼굴 치고 뭐 앞유리 깨지는 상황 종종 있습니다. 사지 마세요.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? 이건 그냥 차 살 때 옵션으로 넣으세요. 싸제로 달지 마세요. 정확하지도 않을 뿐더러 그냥 없어 보입니다. 그리고 디퓨저는 그냥 환기 잘하고 잘 씻으면 차에서 아무 냄새 안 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미니 냉장고? 뭐 롤스로이스예요? 차에 뭔 냉장고예요. 하, 이런 거 진짜 사지